오랜만에 아들 집에 찾아가 초인종을 눌렀는데
누구세요? 저희 얼마 전에 새로 이사 왔는데요.
낯선 여자의 말에 손에 들고 있던 반찬통을 떨어뜨렸습니다. 아들네가 말없이 이사갔다는 걸 그제야 알았죠. 1년에 한두 번은 손주들 좋아하는 반찬 만들어서 아들네에 다녀오는 게 제 유일한 낙이었습니다. 반찬을 해다 주면 며느리도 좋아하고 자주는 아니어도 종종 연락을 주곤 했었는데 한동안 연락이 없어 바쁜가 보다 했죠. 김치며 반찬 몇 가지를 가지고 와 아들 집 초인종을 눌렀는데 처음 보는 여자가 나왔습니다. 누구세요? 누구신데 우리 아들 집에 계신가요? 그 여자가 말하더군요.
아, 전에 사셨던 분들 말씀하시나 보네요. 저희 이사 온 지 한 달 정도 됐는데요.
머리가 멍해졌습니다. 전 그날 세상에서 제일 외로운 사람이 되어버렸죠. 집으로 돌아와 아들한테 연락했습니다. 너 이사했니? 잠시 정적이 흐르고
어, 엄마 연락하려고 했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.
그래도 엄마한테 말해줄 수 있잖아.
그게 애들 엄마가 요즘 좀 예민해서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이건 너무하잖니? 식탁에 올려놓은 국은 어느새 다 식어 있었습니다. 저는 조용히 국을 바라보다가 이런 생각이